네, 여기는 강원도 인제에 있는 국민여가 캠핑장입니다. 세 개의 동으로 캠핑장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 먼저 첫 번째, 이게 입구에서 올라오시면, 어, 왼쪽에 이렇게 관리동이 있고요. 예, 여기 오시면 여기서, 어, 예약한 거 확인을 하시고, 어, 아직은 입점이 되어 있지 않지만, 어, 관리동 왼쪽에는 이제 매점이 들어오고, 예, 오른쪽은 관리동이 되겠네요. 예, 여기는 사이트가 열다섯 개 모두 파쇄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렇게, 어, 화장실 그리고 개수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샤워장도 같이 이렇게 있고요. 어, 시설은 정말 새로 생긴 거라 그런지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어, 화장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깔끔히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파쇄석으로 사이트가 뭐 이렇게 한 줄, 그리고 예, 중앙 부분에도 이렇게 다섯 개의 사이트가 있고요. 아, 저쪽은 이제 네 개의 사이트, 네, 다섯 개 사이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끝으로는, 네, 관리동 옆으로죠. 이쪽으로는 어, 여섯 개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중앙 부분에 나무를 이번에 이제 조성을 해서 그런지 아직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뭐 시간이 지나면 이것들이 또 무럭무럭 자라서, 네, 아, 여름에는 아주 편안한, 네, 그리, 저 그늘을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배전함은 중간중간 이렇게 있어요. 네, 배전함 중간중간 있어서, 네, 거기서 전기를 끌어다 쓰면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보니까는 리드선 한, 어, 십 미터짜리 이상만 되면 뭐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대부분 가지고 계신 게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 될 테니까, 어, 전기 쓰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끝으로 이렇게 오게 되면 저쪽에 예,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요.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예, 계곡물이 쫙 흐르고 있어서 어, 아이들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물놀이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은 아직 여기 내려가는 부분이 없어요. 아까 입구에서만 좀 내려갈 수 있는데, 예, 여기도 예, 이쪽을 진입할 수 있는 예, 그 길을 만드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자, 이렇게 예, 첫 번째 어, 이제 장소고요. 예, 두 번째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전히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예, 경관도 좋고 경치도 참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두 번째 장소는 여기 이제 관리동에서 그냥 직진입니다. 들어갔을 때 관리동에서 어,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길 사이드에 어, 꽃도 있고, 예, 일단 숲이 울창해요. 굉장히 울창해서 어, 예, 숲에서 나는 그 향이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가 예, 위쪽에 있는 두 번째 사이트 지역인데요. 여기는 이제 보다시피, 아이고, <laughs> 걸어 올라왔더니 힘드네요. 자, 이렇게 계단형으로 되어 있네요. 네, 첫 번째 요 계단에는 어, 세 개 정도, 네, 세 개 정도의 사이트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위로 올라가면, 네, 그 위에는 네 개 사이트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네, 이 위에도 네 개의 사이트로, 여기도 어, 파쇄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전부 이 보니까 캠핑장 자체가 예, 전부 파쇄석 위주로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위쪽에 보니까 전부 뒤는 그냥 울창한 숲이죠. 예, 울창한 숲이라, 예, 아이고 진짜 <laughs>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냥 그냥 자연입니다. 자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 예, 새소리가 너무 좋고요. 지금 이거를 촬영하는 시간이 어, 아침 아홉 시입니다. 아침 아홉 시. 그래도 빛이 너무 잘 들고, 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되게 시원해요. 아침 아홉 시임에도 불구하고, 예, 시원합니다.
확실히 그 산속이라 그런지 밑에 그 개울도 있어 가지고 그런지, 예, 예, 골짜기 바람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산바람이 솔솔 불어서 무척 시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 세 번째 사이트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제 사이트, 예, 세 번째 동 가보겠습니다. 아까 일 번, 이 번 갔다 왔죠? 이제 세 번째는 예, 이렇게 관리동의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쪽 진입하면 예, 왼쪽에 있는, 물론 당연히 관리동을 거쳐서 가야겠죠. 자, 이쪽은 가는 길이 예, 왼쪽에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나무가 울창해서, 뭐 여기는 전부 나무가 울창해서 좋은 것 같아요. 예, 보면은 여기도 예, 사이트네요. 이제 잔디, 그냥 잔디 형태의 사이트로 구성이 돼 있고요. 예, 요소 요소에 이렇게 사이트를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또 하나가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지금 제가 얼핏 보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의 잔디 사이트가 예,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섯 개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예, 제가 자세히 못 봐서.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이렇게 어, 예쁜 나비 형태의 취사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별도의 예, 취사장을 만들어 뒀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laughs> 여기는 또 개똥벌레인가요? 예, 개똥벌레 형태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렇게 좀 재밌는 컨셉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그 위에는 어, 저건 딱정벌레 같은데, 예, 모양새가 딱정벌레 같습니다. 딱정벌레 형태의 또 이렇게 화장실이 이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 네, 여기도 어, 두 번째 동과 같이 이제 약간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하나의 사이트, 여기는 파쇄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도 파쇄석으로 된 사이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도 예, 파쇄석으로, 어, 파쇄석으로 된 사이트가 있고, 그 맞은편에도 예, 작은 형태의 파쇄석으로 된 예, 사이트가 아, 구비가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이쪽 너머 안쪽에도, 아, 여기는 정말 요소 요소가 다 사이트네요. 여기도, 예, 여기도 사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도 대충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열한 개에서 열두 개 정도의 구성으로 된 사이트로 예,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예, 저녁 때는 이쪽에 지금 해가 들어오고 아침에도 약간 해가 들어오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저 아래쪽에는 뭐 아침에도 그렇고 예, 저녁에도 그렇고 해는 안 들어올 것 같고요. 그 여름에는 저쪽 사이드가 좋을 것 같고 여기도 그렇고 겨울에는 오히려 예, 해가 잘 드는 이런 사이트가 예, 좀 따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전반적으로 여기는 씨씨티비도 잘 돼 있어요. 중간중간 구석구석에 어, 씨씨티비가 좀 있어서 뭐 안전상의 문제나 이런 부분은 크게 염려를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예, 보시면은 여기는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자작나무네요. 예, 나무가 하얀 나무가 이렇게 해서 유심히 보니까 여기는 자작나무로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 좋네요, 이런 것도. 네, 여기 세 번째 사이트 이제 화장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어, 작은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 어, 여기 서 있으니까 정말 시원해요. 마치 저 위에서 거의 에어컨 바람이 막 오는 것처럼 되게 시원합니다. 물도 굉장히 차갑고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내려가가지고 발 담그고 있으면 어, 정말 시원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이제 제가 저 건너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은 아까 이렇게 올라갔었죠? 이쪽으로도 길이 있었네요. 예, 이쪽으로 가면은 아까 보이던 것들, 이쪽으로 차가 진입이 가능하다고 예, 관리소사님께서 말씀을 하시네요. 이렇게 들어오면 네, 이렇게 사이트, 여기가 잔디밭인 줄 알았는데 아, 여기다가 파쇄석을 더 어, 깐다고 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위에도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여기는 사이즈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작습니다. 네, 작아가지고 어, 대형 텐트는 들어오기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작은 텐트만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타프 정도만 이렇게 치는 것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이런 식으로. 아, 여기는 조금 크네요. 네, 이렇게 좀 큰 데도 있고, 여기도 보면은 전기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다 설치가 돼 있어서 쓰는데 큰 무리가 없지 않, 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좀 더 크네요. 네, 큰 데도 있고 작은 데도 있고, 그래서 저 위부터 쭉 사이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아까 제가 이렇게 건너와서 요 아래로 올라왔는데 이쪽에다가 다리를 하나 놓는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저쪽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